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들이 잘 지속될 수 있도록 디모데와 디도와 같은 충실한 동역자들을 목회자로 세워서 이 일을 부탁하게 됩니다. 일명 목회서신이라고 알려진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이 세 편지가 목회에 대한 분명한 지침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젊은 디모데는 바울에게 높이 평가받은 사람입니다. 첫 번째 전도 여행 중에 개종한 디모데는 바울에게 오랫동안 신뢰를 얻어왔습니다. 고린도나 데살로니가처럼 문제 해결이 필요한 교회에 급히 디모데를 파견해서 문제를 가라앉히곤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디모데밖에 내게 없다 말하기도 하고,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했느니라, 그렇게 디모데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디모데는 특별히 바울의 요청을 따라 여러 지역 교회를 돌보았는데 에베소 교회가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좀 느슨하고 격식이 부족하고 또 규칙과 보다 더 확고한 조직이 필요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편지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예배 진행자로서 그 무분별한 여성들을 통제하는 일, 또 그 통솔력의 기준은 어떠해야 되는지, 그리고 과부와 노예의 문제, 또 부자들에 대해서 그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 원리 등에 대해서 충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이 서신에서 체육훈련을 비유로 사용해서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를 위해서 훈련하는 것처럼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 경건한 삶을 단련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다소 수동적이었고 수줍어하는 디모데의 기질을 언급하고 있는데 아마 그의 만성 위장병의 원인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부끄러워하는 그의 성격과 또 유대인의 어머니와 이방인 아버지를 가졌다고 하는 그 사실만 놓고 볼 때도 디모데가 격동하는 그 교회 이단과 싸우는 일에 적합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스스로 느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디모데에게 충분히 디모데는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격려합니다. 내가 명하노니, 내가 권하노니 행동을 유발하는 문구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장로회에서 디모데에게 그 안수를 시켜주었고 또 그 사실을 상기하면서 충성스럽게 목회 사역을 잘 감당하여 귀한 목회본이 되어줄 것을 권면하는 책, 이것이 디모데전서입니다.